이게 나라입니까? 벌금형 받은 국회의원들 그냥 의원 유지됩니다. 그리고 검찰은 항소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패스트트랙 충돌 기억하시죠? 그때 국회 바닥에서 몸싸움하고 문 막고 회의장 점거했던 장면, 국민은 다 봤습니다. 그 결과 일 심에서 벌금형, 그리고 오늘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습니다. 이 말은 오늘 자정까지 의원들이 스스로 항소하지 않으면 그대로 확정됩니다. 그리고 그들도 그대로 국회의원입니다. 형사재판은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 사실상 피고인 본인이 항소하지 않으면 그냥 끝입니다. 그런데 피고인이 스스로 더 무거운 형을 받으려고 항소하겠습니까? 국민은 처벌받고 국회의원은 살아남는다. 과거 비슷한 사례에서는 의원직 상실, 출마 제한, 정치적 책임이 뒤따랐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육 년 끌어온 사건이 그냥 조용히 덮여갑니다. 검찰은 뭐라고 했을까요? 분쟁 최소화, 정치적 갈등 소모를 줄이기 위해. 하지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왜 검찰은 국민 상대로는 엄격하고 권력자에게는 이렇게 관대합니까? 벌금형으로 끝나는 의원, 항소조차 안 하는 검찰, 그리고 책임 없는 정치, 이게 정의입니까? 이건 법률 문제가 아닙니다. 이건 권력자가 서로를 지켜주는 시스템입니다. 검찰의 이 결정, 정말 절차적 판단일까요? 아니면 다가오는 정치 일정에 맞춘 조용한 정리 작업일까요? 법이 약한 사람 앞에서는 칼날처럼 서 있고 권력 앞에서는 고개 숙이는 나라. 우리가 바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. 공정한 법, 원칙 있는 정치, 책임 있는 공직자, 그 기본을 지키는 나라. 이젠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.